녹턴 혼자서 다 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근데 우리가 받아치기 좋아가지고 이거.
어, 우리가 잘 막아주면 녹턴만 막아주면 될 것 같은데 녹턴 육삼만?
응.
우리가 많이 파고들어야겠네.
아니 그냥 오는 거 먼저 잘라도 될 듯?
그냥 어 맞아. 길게 보자 길게.
들어오는 거 먼저.
내 말자한테 들어오지 못할 거야.
응, 응,
진아가 박아줄걸? 뽀삐로?
맞아.
아, 신화도끼야?
녹턴이랑? 녹턴 박는 거 먼저 자르면 될 듯.
진아 왜 견제 챔프 안 하지?
연습 중인가 봐.
원래 그런 거 좋아하지 않았어, 걔?
어? 뭐 새로운 사람이네?
한 명 바뀌었다는데?
얘, 아, 라이즈인가 보구나.
은밀한 쥐?
아, 저 마스터 아니야?
아, 그런가?
일단 실버로 뜨긴 해.
야, 실버로 뜨, 뜨긴 하네.
어이씨, 문건영 문건영이 잘하는 애 아니야?
문건영이 진아 동생.
어린 어린콩 문건영 투톱. 딱 그래도 태욱이한테 맞는 상대지 않을까?
너 태욱이 미드, 미드 못 봤냐?
롤 진짜 한 달만
그러니까 저렇게 수비적으로 하면 상대도 막 센 게 아니라 갖고 하네.
아니, 나 수비적으로 할게.
아니
공이나 잘 써줘.
아, 아니, 아니 왜, 아니 왜 애들 왜 기를 죽이고 시작해?
잠깐만. 혁준 아직,
한 달 만에 했는데 길이 이렇게 죽인다.
혁준이 아직 방송, 방송 안 켰지, 아직?
넌 할 수 있어. 넌 강하고 유능한 꿈의 사슴이야.
방송 안 켰지?
거기다 큰 막대기도 있잖아.
<laughs>
그걸로 사람들을 때리기도 하지만 음, 사실 그럴 의도는 아니었어.
피드백은 해야지.
미안.
이렇게, 이렇게. 음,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어 진아 나한테 봉풀줄 감명좀 받았나?
야, 이거 막아줘.
<laughs> 봉풀줄이네.
정말 재밌어.
여기 있으려고.
날개가 달려있을 때도 있고 뭉게뭉게 피어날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어 씨발.
돌아올게.
어떨 땐 거품처럼 날 들어올린다니까?
야, 뭐야? 트로트를 왜 그따구로, 그따구로 써?
손, 손 푸는 중. 아 씨발 혁준이 마이크 끄고 시작해야겠다.
아유.
아, 좋아.
아 얘네 그, 그 전, 전에 우리인 줄 알고 수비적인 픽한 거 아니야?
준비하는 법을 배우기 전까지 이렇게 남아있을래.
그렇지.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근데 진짜 압도적이었는데.
미니언 한 개요.
녹턴이 정글 돌기 많이 불편해진 것 같아. 많이 불편하진 않겠다. 근데 피가 조금 까인 수준이네.
손팔고 하겠지, 쟤네?
응, 응.
아씨, 뭐 와드를 몇 개를 처박는 거야.
이 발굽 때문에 난 살금살금 걸을 수 없단 말이야.
어차피 풀캠 할 거 아니야?
맞아, 맞아. 벌써 씨발 씨에스, 씨에스 두 개다.
갱 안 할 거잖아. 리산 미드네?
우와!
피 한번 깎고 시작하죠.
음.
뭉치려면 우선 꼭 담아야 해. 어? 꿈은 잠들기 전에 짓는 징조야. 꼬마, 어서 나랑 놀래?
느낌이 왔어.
어때, 어때? 마스터야?
내가 바- 내가 내가 바꿔 올게.
아니?
그냥.
오케이, 오케이.
판타지 하나 더 왔는데?
그래? 야, 근데 정글, 정글 조심해야 된다. 항상 갱 생각해라.
음.
그나마 녹턴이라 다행이다.
그치, 그치. 그 제가 싸움을 잘해. 우리 항상 소규모 싸움을 잘해.
음.
언제나 외로움이 가장 크게 울부짖지. One step 짠, two step 짜잔.
여기 와도 하겠다.
응. 정글,
몰라.
어, 아, 이
낮에도
바위게 쪽 올라와 주든가.
아까,
밤에도
나 상태가 좋다.
아, 아, 아,
아침에도 꾸고 저녁에도 꾸지.
지금 올라와 주면 좋고.
한중.
아, 밑에네, 어차피? 오케이.
살짝 무빙만 하고 다시 라인 밀고 갈게.
어. 위쪽, 위쪽 바위게다. 녹턴.
음. 어차피 밀려나.
내 발톱을 달리고 싶어해. 그치만 난 어, 아직 실망스러워.
음.
여기 있다, 녹턴.
반가웠어.
여기 뭐 친다. 태가 와줘.
들어갈까?
저거
현재?
나이스.
지금 지켰냐?
지키긴, 내 먹긴 했는데, 이거, 이거 뺏길 듯?
아래 그냥 들어가면 될 듯?
어, 아, 근데 쟤 선불했나? 선불했으면은, 선불했으면은 내가 분리 안 돼. 선불했구나.
아, 지금 끊겼다.
내가
좆됐다.
아, 아니네?
남는 건 사람들이 쫓게 하기 위해서야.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야, 태호가 그 리산 엎어지면 말해줘, 바로.
근데 라이즈 마나 없어서.
음,
나 지금 펴고 있다.
뛰어오르자.
일단 만화는 없거든? 어디로 가는지 모른다. 모른다.
와.
아, 저기 안 죽네. 와. 아, 개 아깝다.
아, 너무 아쉬운데.
노플, 노플. 독턴 노플.
일단 안 보인다. 조심.
다이브, 다이브 될 것 같은데? 잘하면? 되려나?
이 아름다운 세상을 보여 우리의 염원이 이루어질 거야.
되나? 뭐, 먹으면 오래 비긴 한데. 밀어봐. 해보자.
나 지금 mana가 없다. 저거 안 된다.
내가 먼저 맞을게.
이 꿈이 날 불렀어.
어.
나 와도 괜찮지?
안 된다.
한 번 더?
아군이 당했습니다.
예?
아, 딜이 너무 없네.
음, 뭐, 저, 죽는 게 맞지.
야, 리산 리, 미야?
아, 이거 다 털린다, 출발.
음, 음,
카르마랑 말자랑 여기 같이 들어와 주면 될 것 같은데?
오케이, 나는 걸어가는 중.
어, 바로, 바로 와봐, 바로 와봐.
씨에스 차이 내고 있던 거 그냥 없던 일이 돼버렸네.
여기 먹고 있다.
천천히 내가 먹으면
나도 가는 중이야? 이거 싸우면 좋아.
안 좋은 것 같은데.
아, 좋아. 우리 네 명이야, 네 명.
우리 가는 중. 천천히 싸워.
없어.
야, 이제 빼, 그만, 그만.
안 되지?
할 순 없어.
음,
하지만 만약
싸우면 안 좋아.
아마도 누군가가 나와 함께하겠지.
나 육렙? 이거 할래? 아니다.
너, 너 찍어야 될 것 같은데?
서폿 안 보여. 서폿 안 보임.
라이즈 내려간다.
라이즈, 라이즈 움직인다. 라이즈 움직인다. 라이즈 내려간다.
여기까지. 라인 좀.
이발
나 육렙, 나 이제 호응돼.
죽었네?
음.
어렵겠는데?
괜찮아, 천천히. 아니면 다른, 저기. 로밍 갔다 와도 돼.
아니, 인수라 지금 궁,
나 라클 빠르,
어.
궁으로 걸어봐, 그냥.
라클 빠르니까 로밍 갔다 와도 돼.
야, 야, 올라간다. 조심.
그, 배, 그, 태, 그, 못 뜨게만 막아봐. 그거.
응.
야, 야, 올라갔다.
어머나,
나이스.
야, 올라갔다.
너무
어, 너도 올라와줘야 돼, 이거. 빼자, 빼자. 인서 빼자, 인서 빼자.
올라와, 올라가.
응.
아, 어, 나이스, 나이스.
녹턴, 녹, 녹, 녹턴 컷. 나 올라가다 나 녹턴한테 걸려서.
아니, 아니야. 미드, 어, 미드 밀어, 미드 밀어. 어, 나이스.
어,
카르마도 빼고 좋다.
어, 근데 백업은 맞지만 아무도 없기 때문에 뭐, 뭐 없어 그냥.
오케이.
어, 어.
그냥 왔다는 사실만 있는 거야.
아, 뽀삐도 왔다, 뽀삐도 왔다, 뽀삐도 왔다.
나 바지 안 입었는데.
어, 라이즈 너무 편하게 푸는데?
악몽이 이런 기분이구나.
어, 살았다.
나이스.
녹턴 자르고,
아, 뭐야, 그냥 마실 나온 사람 됐잖아 이거. 로밍 온 사람이 아니라.
나이스, 나이스. 굿, 굿, 굿.
라인만 밀어주면 돼.
아, 나 텔 있어서 괜찮아.
아, 오케이, 오케이.
라인도 못 밀어줘.
오케이, 오케이.
아니 뭐야 이거.
위험한 건 없는지 살펴보고 올게.
난 뭘 할 수 있지? 이 게임에서?
행운의
계속 이거 푸시 해야 되지, 우리? 같이? 맞아 하고.
유충 나오긴 하는데.
나는 궁 없어. 리산은 궁 있는지 모른다.
리산 궁 없어. 나도 뺐어.
일단 녹턴 성장 한번 막았고.
뽀삐 이제 집 갔다가 곧 갈 듯.
조용히 귀 기울이면
나이스.
니들이야. 이거 유충 쳐도
정말 많은
어, 이충 칠게.
되는데, 리산 집, 집탐이.
어, 왜
나 올라와.
어, 칠게, 칠게.
두세 씩이나 맞아?
라이즈 미아 집 갔을 듯? 아,
어, 이거 둘 다 집탐이거든?
야,
아 라이즈 아래 있다.
빨리.
여기 있다, 있다, 있다. 어, 어.
아무도 볼 수 없는 그림자였어.
빼자. 야, 여기 텔 두고.
나이스. 미, 어, 그냥 하- 하자, 이거 우리가.
어, 뺏어, 뺏어.
그 자체야.
아, 해도 돼, 해도 돼. 한 명. 상태야. 리산, 리산.
빨리 쳐야 될 때 두 개만 먹고 빠지던가.
녹턴, 녹턴 궁 쓸 수도 있다.
와, 리산 딜 뭐야?
어, 리산 안 보인다?
리산 여기 있어, 리산 여기 있어. 보대 있어.
어, 나이스.
벌써 저 정도야?
오케이.
잘 시간이야.
먹을 수 있어.
나이스.
야, 그, 길게 하면 안 돼. 길게 하면 안 돼.
아, 아.
라이즈 내려가, 라이즈 내려가.
아, 영 먹었어?
난 못 내려가.
굿.
내가 어땠어?
어, 좋았다, 저거.
리산 여기 온다.
야, 뽀삐.
한번 가볼래? 한번 가보자.
아, 그 견제만 하자.
일단 잠에서 깨어나면 사람들은 정말 많은 걸 잊어버리지.
어.
와.
이거 미드 와도 돼? 나 궁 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어, 못 잡는다. 아, 아쉬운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처럼 우리도 잘할 수 있게 도와주지.
오, 나이스.
여기 왔다 있다.
음.
어, 나,
녹턴 아래, 녹턴 아래, 녹턴 아래. 아래 죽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무도, 아무것도 안 써. 괜찮아. 위에서 있다. 이득 봤. 전령 다 먹었지, 저거.
나 보면 안 돼. 나 보면 안 돼. 나 보면 안 돼.
응, 위에 이래고 갔어.
아, 이게 라인 swap을 쟤네가 잘했다. 이거 들어오냐?
안 들어와.
나 라인 밀고 먼저 붙어줄 수 있어.
오케이.
이 신발이 없는데 나보다 빨라.
그래, 반짝일 줄 알았다니까.
조심.
아, 죽었다. 음,
그냥, 저기, 와드, 와드 이, 이, 이쪽에 하고 이쪽에 시야 바꿔서 <clears throat> 타워 먼저 밀자, 우리가.
나랑 있으면 안전해.
라이즈 텔 쓰고 와서 그냥 가버렸네?
지금 리산 텔 없다.
나이스, 잘하는 것 같은데.
그러게.
이거는 직스, 직스. 요, 요거, 요거 먼저 치자.
야, 리산 안 보여?
뭐야?
조심.
잘 자라고 하는 말 과연 진실일까?
아니, 나 왜 계속 맞는 거지, 포탑에?
여기.
이해가 안 가는 거네.
너무 앞에 있던 거 아니야? 잠깐만.
야, 미드, 미드 와도 된다. 여기 와드 없다? 아래, 아래.
어, 알았어.
뭐, 아, 아, 니 천천히 해도 돼. 나 어차피 라인은 계속 받아먹고 편한, 편한 구도라.
아, 콩콩이 때문에 딜이 늦게 들어갔구나. 한 번 더.
음.
나와 함께 내 가지를 잡아줘,
여기 내려간다.
어, 봤어.
꼬마.
공호충이 리산한테 카운터네.
아, 여기까지. 육 선.
아니 너무 좋은데 쟤는? 아 죽었다.
됐어.
내면을 들여다보려면 마음속 깊은 곳에 누워야 해.
가자.
준비 시작!
아, 얘 잘하는데?
궁 써, 궁 써. 어, 못 탔구나.
그거 먼저. 여기까지. 녹턴, 녹턴 여기. 녹턴 궁, 궁, 이제
아유.
아,
돌걸?
미드 솔킬.
에반데.
제압되었습니다.
미드 솔킬.
나이스.
나이스.
굿.
좋은데?
봇, 봇, 야, 녹턴 봇 쪽이야, 녹턴 봇 쪽. 녹턴 봇.
나 이거 미드 치고 할게.
어,
판단하지 말라고.
오케이.
어.
나, 나, 나 전멸에 썼다.
야, 근데 녹턴 궁 조심해라잉.
미드다, 미드.
아, 썼다, 썼다. 나, 나 만화 없어서 죽을게, 그냥.
미드다, 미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까비.
우리, 한 라인만 더 밀자.
괜찮아. 미드 솔킬 땄어.
음, 이득이야, 이득.
헬도 있고. 라인 어, 니가 하나 하나는 받아라, 그냥.
좋은데, 캐리점.
나 텔 안 쓸게.
모든 걸 가능하게 해줘.
어.
씨에스도 이기고 있네, 뭐야.
분권역이 몰락?
쟤 이제 용, 용할 것 같은디?
괜찮아?
안중.
너무
정비됐다.
근데 일단 전멸은 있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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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만 전멸 빠진 거다.
여긴요.
잠깐만, 저거, 라이즈 텔 있음?
어, 썼는데 좀 시간 남을, 시간이 될까 모르겠네.
야, 이거 용, 용 먼저 친다. 이거 용도 줘야 되겠는데, 이것도? 먼저 지금 치고 있는데?
아, 주자?
아, 아니다, 안 친다. 지금 리산 미드 왔다, 다시.
체크만 하자.
누구에게나 조그마한 반짝임이 있기 마련이야.
것 같은데?
어, 치고 있을 것 같긴 해.
아, 나 렌즈를 안 바꿔가지고. 아, 안 치네.
오케이. 야, 뽀삐 여기 있다.
응.
근데 리산도 빠르.
나 궁 삼십 초라.
하자. 저거 지금 녹턴 궁 없거든?
음, 지금 없어.
오케이, 여기까지.
아, 나 죽, 죽나?
아니야, 아니야. 저 녹턴 궁 없어, 지금. 여기까지. 와도 되고.
해봐도 돼.
와도 돼.
리산 텔 조심해라.
굿.
탐미야, 탐미야.
좋은디?
미드도 미야.
나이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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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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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텔.
또 탔다.
야, 이거 다 빼야 돼. 이거 투텔 탔어. 야, 다, 다, 판디 다 밀어.
어.
너라도 살아.
녹턴 미드, 녹턴 미드.
어, top 밀어라.
어, 어, 어.
아군이
좋댄다.
너 그냥 처형당해야겠다, 종말아.
당했습니다.
응.
야, 미드 빼, 미드 빼, 미드 빼, 미드 빼.
확인. 나 피만 좀 갈아놨어.
공무원이 진실을 전하는 법이야.
와.
잠깐만.
나 속삭이는 거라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까비. 아, 리산 크네.
나 가볼게. 좀 써봐. 기다려. 좀만, 좀만 기다려. 가보자.
오, 잘 시간이야.
애들 다 간다.
잡았어, 잡았어.
어디야?
mid mid mid.
Mid, mid, mid.
어, 잡을만한데. 아쉽네. 오, 잡았다. 나이스, 웅리야.
나이스. 어, 웅디언 하나요?
나이스, 용도 막았고.
이걸 이긴다고?
웅년 아직 살아. 나 텔 있어?
그냥 한, 그냥 밀면 될 것 같은데, 태호가?
이렇게 하나 더 밀게.
어, 일- 일산 여기 왔어.
어떤데? 사 킬 일 데스. 이거야.
어, 웅리온 뭐야? 쉬다운 웅리온?
근육리언.
어, 이게 신입, 신입이야?
한번 돌, 한번 이쪽으로 도- 돌아와 볼래?
아, 미드 빼야 돼. 미드 집 가야 돼.
응. 이, 이쪽으로.
어, 나 미드 집 갈 거야.
한번 가보자. 뽀삐 방금 미- 미리 보였거든. 아, 뺀다.
핀 집 갔을 거야.
뛰어버려도 다시 잠에 빠지면 돼.
피 상황 안 좋아. 어, 템 너무 잘 나온대, 나? 너무 이쁘게 나오는데?
지금 방금 텔 라이즈랑 저거.
라이즈랑
일단 다 썼어.
어.
리산.
어, 이번에 내가 텔 있으니까 유리할 듯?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도 텔 있어. 나 그냥 먼저 룸퍼만,
용쪽 치아만 먼저 잡아주면은. 아니면 제, 아, 제, 제 위쪽 동선 쓴다.
이거 근데,
욕 먹어, 미리.
아, 나, 나도 근데 위쪽, 위쪽 캠프 이거 먹고 가야 돼.
우린 용으로 가, 아니면.
응.
라클이 너무 좋다.
이거 미드 이 렙차? 미드 오면 그냥, 그냥 내가 안 와도 되겠다, 미드는.
아, 뭐야.
나 갈게. 왔어.
아, 뽀삐, 뽀삐 이쪽이다.
올라갔다 올게.
이거, 어.
나 올라갈 수 있어.
야, 이거 잡자.
나이스. 녹턴 궁 써봐. 박아봐.
아, 이거, 진아가, 진아가 나한테 너무 잘 박았다.
아, 씨발, 사고다. 이거,
와, 위에 네 명이구나. 이러면 져야 되네.
아, 뭐야. 아, 씨, 다 있었네?
와, 잘한다, 근데.
합의.
아, 말자 궁이 없, 있었나?
있었는데, 어, 그, 리산한, 리산이랑 뽀삐한테 너무 순삭당했다.
가비.
다리가 안 좋아. 아, 뽀삐가 있는지 몰랐네. 아, 뽀삐 말고 녹턴이 여기 있는지 몰랐네.
어, 나 다 있는 줄 몰라.
녹턴이 여기 이거 먹고.
꿈아, 저들이 날 기억할까? 꿈에서 깨어나면 자기들 모습은 기억할까?
나 텔 탔어? 이거 옵- 옵질이 빡세네. 뽀삐가 잘 올라오네.
아, 이번에 좀 아깝다. 우리가 텔 더 많았는데.
저번에 인성이 보고 배웠나 보다.
<laughs>
<laughs>
나 그렇게 말하면 긁혀.
문 여는 법을 배우기 전까진 남아있을래.
아, 근데 용 싸움은 이번에 이길 것 같은데?
오케이.
네, 여기까지.
근데 라이즈가 좀 세다이?
음.
아, 이제 너무 잘 다닌다.
발목 때문에 난 살금살금
이번 턴 나 세긴 해. 받을 수 있어.
라인은 우리 무조건 푸시, 푸시가 먼저긴 해.
녹턴, 녹턴도 아래야. 야, 녹턴 아까 궁 안 썼지?
응, 안 썼어.
음.
나 좀 뒤에 있어야겠다, 오늘.
이거 먼저 치자.
그래.
여기, 여기서 내려오거든, 지금?
야, 텔이 우리가 더 빨라.
녹턴, 야, 녹턴 궁 쓰면 너 텔 못 쓰니까 이거 너 잘 봐줘야 돼.
텔 아예 어 미리 써 그냥.
아, 써버렸다.
아,
나이스, 나이스.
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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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서.
어디야?
나
뭐야? 나 궁 썼어?
야, 인성아, 얘. 어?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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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인성이랑 나랑 갈렸다.
야, 해보자, 해보자.
야, 이거 아무것도 없어, 얘네.
어, 해보자.
공도 없어? 이겼다, 나이스. 얘도 아무것도 없어.
용. 나 용 치고 있다.
잡았다.
내가 잡을게. 나 잡았어 뭐.
인성아, 우리 둘이 잘 봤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한데?
아, 혁구 그 빨리 채라는 거 좋았다잉.
와, 이거 너무 좋았다.
음, 음, 좋았다.
진짜.
정말 빨리 밀어봐. 직스 만화 하나도 없더라.
응. 아, 아 어, 다이브 오케이 좋아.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 있냐?
아, 나 걸렸어 근데.
어, 인성이가 텔 잘 탔다, 근데. 그런데.
어, 어,
어? 이거 뭐지? 아, 조졌다.
조용!
아니 나 뺄게 그냥.
쏘리 쏘리.
이거 바로 들어가야 돼.
꽤 조지긴 했네.
녹화 아래?
어디 가서 영원히 꼭꼭 숨어버릴래.
와, 다 비었네.
어, 퍼피 위험. 직스 좀 늦긴 할 거야 근데. 이제 왔네.
나 집, 집, 집 가야 돼.
야, 미드 미아다 조심해라.
캠프 비우고.
타고 주- 터 타고 줘, 주겠다.
이거 망할 거야, 새끼들아.
조용히 쓰려면 우선 꼭 담아야 해.
아, 라이즈 궁.
용 우리가 먹었지, 그래도.
응.
어, 탑 내가 한타 봐줄게, 저거.
야, 근데 저 뺏겨. 저거 저거 깨지면 안 돼.
어,
너, 빼야 돼. 녹턴 있다.
아, 씨. 어어? 이게 벽궁이 걸린다고?
빼야 돼 빼야 돼. 녹턴 있어.
개말이 안 되네?
꿈은 잠들기 전에 주는 미소야.
오케이, 혁구 나이스.
야, 리산 올라가는 거 조심.
봇, 봇 큰일 남. 오, 나이스. 잘 버텼다.
음, 나이스.
피할 준비가 됐어?
야, 이거, 야, 이거 달려오는 거 빠졌는데, 이 새끼.
반가웠어, 사람들.
아,
미드다, 미드.
꿈.
미드지?
와,
까비.
둘 다 궁 빠졌다. 아, 에이스 견제 제대로 들어오네. 미드 나가겠다.
나도 내려갈게.
녹턴 하고서 위쪽으로 갔나?
아, 이거 깰라 한다. 얘네 궁 없다?
텔라 안 해.
인상 펼쳐지고
궁은 없어. 리산도. 아, 뺏겼어.
부끄러워하지 마, 릴리야.
하면 뒤있잖아.
너답게
이거 녹턴 뭐야?
야 녹턴 녹턴 쪼이자.
근데 이거 다 있어, 애들?
어어.
어, 다 있어, 다 있어, 다 있어. 이거 하면 안 돼.
안 되면 안 되면 빼고 살짝 쪼여보자.
이것만 지켜볼래? 나 텔은 있- 있는데. 궁도 있어.
쪼여볼 만은
리산은 뭐? 어, 이거 지키면 되겠다.
이제 뽑혀오는 거 잡아도 되고.
응.
온다.
천천히. 아직 아직.
라이즈 나랑 둘 다 텔 삼십 초.
외로움이 가장 크게 울부짖지.
백 백.
어느 속도 너무 좋은데?
야, 리산 미야?
어떻게 하는 거지?
우리가 구름 위에 먹는 기분이야.
우리가 먼저 이니시를 걸면 딱 좋겠다.
근데 쉽지가 않아. 거의 받아치는 챔들인데?
녹턴,
야, 녹턴 여기 들어왔다.
어, 봤어.
녹턴, 녹턴 들어온 것만 먼저 노리면 돼.
어.
음.
나, 나 릴리아 뒤에 붙을게.
나
야, 이거 top, top 조심해봐.
아마 여기서 이거 보고 있을
음.
야, top이다, 이거 top.
궁은 없어, 얘.
가자.
야, 미드도 미하다. 걔 오랫동안 미하다.
어, 타고 가자, 타고 가자, 타고 가자.
위에 조심.
보자,
Top 뒤만, 뒤만
나 그냥,
가자, 가자.
봐줄게, top.
어, 나 미드 받아, 받을게. 사고만 안 나게.
방금 정말 이상한 현실을 꿨어.
돼?
이거 top 없다.
뭐 있어?
야, 야, 돈다. 뽀삐.
와, 그냥 지네. 아, 우리가 이기면 안 되는 거였네 이거.
어, 하지 말지, 그냥.
아타칸 갈라나?
사 대 일 정도 아니면은 리산드라를 잡을 생각하면 안 되겠네.
어디야?
나다. 나, 나, 나.
미드겠다.
나뭇잎이 바스락거렸어.
그거?
어, 죽을 것 같아.
내 나뭇가지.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녹턴 계속 오네.
아, 이거 너무 힘든데? 아, 그거 또 하기도 전에, 씨.
허허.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 네 개가 다 태산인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낮에도 꾸고, 밤에도 꾸고, 아침에도 꾸고, 저녁에도 꾸지.
그 패턴 나왔다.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엔터 패턴.
그러니까 이, 어, 운영이 쟤네 좋다. 녹턴에 확장 씨씨가 다 있어가지고.
내가 꿈을 낚는 건
어, 조금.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진짜네. 어, 어디 어디를 갈 수 있지 우리는?
일단 해보자. 이게 그냥,
타칸이 갔는데, 이렇게?
이 아름다운 세상을 봐.
top은 일 대 일, 용 쪽은 사 대 삼이야.
우리의 염원이 이루어질 거야.
너무?
어, 한, 한 명은 녹여야 되는데. 아.
시야도 완벽하게 잡네. 그냥 저것도 줘야 될 것 같은데.
싸움 괜찮지? 아. 일부러 나 압박하네.
리산 그냥 용 버리고 리산 한번
전속력으로
음.
찔러보던가.
아, 그래 그래. 얘 되게 압박하네.
공, 공 없거든? 아, 전혀 없어, 전혀 없어, 일단.
저거 먹고 용까지 먹고
아, 나다 또.
Top 가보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디야?
아, 미드, 봇. 아, 녹턴 씨발 나만 봐, 계속.
용 쪽인데, 아니 뭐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우리가?
그러니까.
어, 근데 쟤, 쟤네 되게 잘한다 그냥.
사람들은 나무가 서 있는 줄
아, 녹,
잘해 잘해.
알지만 사실 누워 있는 거야.
녹턴이 잘한다.
들어보면 코도 본다니까?
텔?
이건 다이브라도 해야 될 것 같은데? 이득 보려면.
공이 있어, 공, 공은 있지 않냐?
아, 아니야, 아니야. 안 돼.
가고 있긴 해. 가고 있긴 해. 가고 있긴 해. 우리 수 많아.
잘 시간이야.
어, 이거 잘 지었다.
리산만 생각 안 되나?
어, 이거 먼저 해줬어야 됐는데.
꾸역꾸역 데리고 가는 게
아, 내가 궁이 없어, 가도.
와, 존나 잘한다.
제제이야.
싸움을 잘한다, 너무.
그지요.
와, 어쩔 수 없다.
서렌고.
근데 이거는 좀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아서 다음 판이 필요 없을 것 같은데.
뭐야, 졌어?
하연아 들어와라. 진영이 벌써 갔다.
<laughs> 나 이제 구경할란다. 야, 나, 나 이제 롤을 못하겠다. 야.
아, 쟤네 잘해 근데.
잠깐만, 저장 좀 하고.
상대가 잘해.
음.
은밀한지 쟤 잘하네.
음.
아니 원딜 아니야.
그런데?